여기 오면서 이 행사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던 말씀을 간단하게 몇 줄로 드리겠습니다. 본인의 투옥과 고문, 죽음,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고난이 뻔히 예정된 길을 묵묵히 걸으신 선조들이 계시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. 흔히들 한 나라가 누구를 배출했는지 못지않게 누구를 기억하고 있는지가 그 나라의 수준을 말해준다고들 하는데요. 오늘 이 행사에서 저희가 대한민국이 그 선조들을 기억할 것이고 그 선조들의 여기 계신 후손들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기꺼이 맞이할 겁니다. 자신의 목숨보다 나라를 귀히 여기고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분골 쇄신했던 여러분의 선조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하고 독립유공자의 후손을 전 세계 곳곳에서 모셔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함께 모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국가의 책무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는 국가보훈처와 함께 후손분들을 찾아뵙고 대한민국 국적을 들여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땅에서 당당히 살아가실 수 있도록 최소한의 국가의 도리를 다하고자 합니다. 위대한 선조들의 후손분들께 제가 장관으로서 한 분 한 분 대한민국 국적을 전해드리는 뜻깊은 순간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제가 지금까지 장관이 된 이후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